애틀랜타 라디오 코리아 5월 5일 금요일 오늘의 핫뉴스입니다. 미국 지역은행들이 무더기 예금 인출에 이어 주가 폭락에 시달리며 전염병처럼 줄파산할 위기에 내몰리고 있어 금융 불안이 폭발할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역은행들이 줄파산하면 심각한 금융위기로 번지고 신용경색, 돈줄이 막히면서 미국 경제의 불경기를 부채질할 것으로 우려되고 있습니다. 매각 가능성이 제기된 팩웨스트 뱅코프를 비롯해 미국 지역은행들의 주가가 줄줄이 급락했습니다. 팩웨스트 주가는 전날보다 50.62% 하락 마감했습니다. 전날 이 회사가 전략적인 선택 방안으로 매각 가능성과 자본금 확충 등을 검토하고 있다는 언론 보도가 나온 게 영향을 미친 것으로 보입니다. 팩웨스트 외에 다른 지역 은행들의 주가도 큰 폭으로 떨어졌습니다. 애리조나주의 웨스턴 얼라이언스 뱅코프는 38% 하락했고 트레이크시티의 자이언즈 뱅코프는 12%가 내렸습니다. 지역은행 업계에서는 지난 3월 실리콘밸리 은행 붕괴 이후 지역 기반이 비슷하다는 점이 부각되면서 여파가 가시지 않고 있습니다. 세계보건기구 WHO는 2020년 1월 코로나19 사태로 선포된 국제적 공중보건 비상사태를 해제하기로 했습니다. 테워드로스 거브레예수스 WHO 사무총장은 오늘 스위스 제네바에서 회의를 열어 이 같은 해제 결정을 내렸다고 밝혔습니다. 국제적 공중보건 비상사태는 WHO가 내릴 수 있는 최고 수준의 공중보건 경계 선언입니다. 4일부터 분기별 회의에 들어간 WHO가 3년 4개월 만에 해제 결정을 내림에 따라 코로나19에 대한 최고 수준의 국제적 경계태세가 풀리게 됩니다. 찰스 3세 영국 국왕의 대관식이 내일 오전에 거행됩니다. 대관식은 찰스 3세의 어머니 엘리자베스 2세 여왕의 대관식 이후 70년 만으로 세계 200여 개 국가의 대표가 참석할 예정입니다. 대관식에서 찰스 3세는 웨스트민스터 사원에서 왕관을 쓰고 왕좌에 앉아 영국과 14개 영연방 국가의 군주임을 정식으로 선포하게 됩니다. 대관식을 앞두고 런던의 랜드마크인 빅벤은 화려한 조명으로 장식되는 등 철통 경호 속에 예행 연습도 빈틈없이 이루어졌습니다. 국왕 부부는 황금마차를 타고 버킹엄궁에서 웨스트민스터 사원까지, 다시 버킹엄궁까지 당일 지나갈 경로를 따라 미리 행진했습니다. 대관식에서 찰스 3세는 440여 개의 보석이 박힌 왕관을 쓰며 양손에는 왕권을 상징하는 둥근 공 모양의 보주와 긴 지팡이 모양의 홀을 들게 됩니다. 애틀랜타 병원 총격 사건이 있은 지 하루 만에 조지아주에서 어제 또 다른 총격 사건이 발생해 용의자를 포함해 4명이 숨졌습니다. 조지아주 남부 몰트리시 한 가정집에서 26세 남성이 어머니와 할머니를 총으로 살해했습니다. 이 남성은 이어 부근 맥도날드 매장에 들어가 40대 여성 직원에게도 총을 쏴 숨지게 하고 자신도 극단적인 선택을 했습니다. 현지 경찰이 조사에 나섰지만 범행 동기는 아직 파악되지 않고 있습니다. 앞서 전날에는 조지아주 애틀랜타의 한 병원에서 총격 사건이 일어나 1명이 숨지고 4명이 크게 다쳤습니다.
20대 용의자는 현장에서 도주했다 6시간 만에 체포됐습니다. 이 사건을 발생시킨 용의자는 전역 후 정신건강 문제를 앓고 있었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타이완 여행 중 한국인 여자친구 이모 씨를 살해한 혐의를 받는 한국인 32살 김모 씨가 구속됐다고 타이완 언론이 오늘 보도했습니다. 이 보도에 따르면 타이완 가오슝 지방법원은 새로운 물증을 제시한 검찰의 두 번째 구속영장 신청을 받아들여 김 씨에 대한 구속영장을 발부했습니다. 김 씨는 조사 과정에서 이 씨와 비교적 사이가 좋았다고 진술했지만 이 씨의 친구들은 김 씨의 잦은 폭력으로 이 씨가 힘들어했다고 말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수사당국은 이 씨가 숨지기 전 방 안에서 격렬한 충돌음이 났다는 진술을 확보하고 좌측 머리에 둔기로 맞은 상처와 현장에서 압수한 고량주병의 모양이 일치하는 것으로 판단했습니다. 앞서 이 씨는 지난 24일 오후 1시 반쯤 타이완 가오슝의 한 호텔에서 쓰러져 병원으로 이송됐지만 숨졌습니다. 현지 언론은 한국과 타이완이 범죄인 인도 협약을 맺지 않아 김 씨가 곧바로 한국으로 송환되기는 쉽지 않은 만큼 복역을 마치면 추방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진품과 구별되지 않을 정도로 뛰어난 중국산 가짜 명품, 이른바 슈퍼페이크가 급증하면서 기존 명품 업계를 위협하는 수준에 이르렀다고 뉴욕타임스가 오늘 보도했습니다. 신문의 에이미 웡 기자는 코로나19 팬데믹이 한창이던 2021년 초 직접 슈퍼페이크 가방을 구매한 경험을 소개하면서 중국의 최상급 가짜 명품 시장을 조명했습니다. 그는 당시 $2,200에 팔리던 명품 가방 셀린느 트리옹프를 싸게 사는 법을 찾다가 한 인터넷 커뮤니티에 발을 들였고 이곳에서의 정가의 5% 가격에 진품과 구분하기 어려운 가짜 제품을 공급하는 업자와 접촉했습니다. 그는 약 10년 전부터 이러한 슈퍼페이크 제품이 다수 등장하기 시작했으며 팬데믹 이후 정부의 재난지원금 지급과 소셜미디어 등을 통한 가짜 제품 판매 사례 증가, 물가 상승 등으로 더욱 급격히 관련 시장이 커져왔다고 설명했습니다. 주택 구매뿐만 아니라 커머셜, 웨어하우스, 비즈니스 건물까지 부동산계의 큰손 이주환 부동산. 크레딧 카드 빚 최대 80%까지 탕감. 크레딧은 지켜드리고 빚은 줄여드리는 오쓰리 컨설팅이 오늘의 한 뉴스를 후원합니다. 이상 애틀랜타 라디오 코리아 5월 5일 금요일 오늘의 한 뉴스의 고지선이었습니다.